시간이 돼서요. 어, 오늘 어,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쁜 시간 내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그럼 바로 심상정 후보의 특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 순서는 심상정 후보의 말씀 그리고 어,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과의 일 분 일 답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 분 일 답 때는 소속과 성함 말씀해 주시고 가급적 마이크가 있으신 분들은 마이크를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따로 드려서.
네네. 네, 그럼 어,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심상정 후보의 예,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당 대통령 후보 심상정입니다. 오늘부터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되고 내일과 모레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투표일까지 남은 육 일간의 저 심상정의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동연 후보에 이어 오늘 안철수 후보도 단일화를 통한 선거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양당 정치 종식과 다당제 정치를 소신으로 밝혀왔지만 결국 거대 정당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삼지대 정치를 떠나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갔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안철수 후보와 경쟁하고 협력하며 거대 양당을 넘어서는 정치 변화를 이뤄내기를 기대했던 저로서는 매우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 또 제삼지대의 대안으로 안철수 후보를 성원해온 국민들의 실망도 매우 크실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거대 양당은 이구동성으로 정치개혁과 통합정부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또다시 소수정당을 자신들의 발 아래 무릎 꿇리는 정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양당 정치가 내로남불 정치로 국민의 불신을 받으면서도 이제껏 그 생명을 연장해온 비결입니다. 거대 양당에 표 몰아주면 양당 독점 정치가 더 강화될 뿐입니다. 다당제도 연합정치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이 오랜 교훈입니다. 저는, 어, 오랜 정치 과정에서 정치인이 오늘 살기 위해서 원칙을 버리면 내일은 국민을 버린다는 것을 익히 보아왔습니다. 저 심상정은 지난 이십 년 거대 양당의 장벽 사이에서 수많은 좌절을 딛고 또 자신을 수없이 갈아 넣으면서 정치교체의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거대 양당 사이에 저 심상정과 정치 변화를 열망하는 국민들만 남았습니다. 저 심상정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이번 대선은 기득권 양당 정치를 넘어 시민의 삶을 지키는 다당제 연정으로 바꾸는 정치 대전환의 선거입니다.
양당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면 양당 독점 정치만 강화될 것입니다. 기득권 양당 정치를 교체하고 다당제 전환을 바라는 시민들은 이제 부담 없이 저 심상정에게 소신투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표는 없습니다. 심상정에게 주시는 한 표는 오직 정권 교체와 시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생생한 생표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수많은 보통 사람들의 목소리가 정치의 중심이 되는 시대를 향해 함께 저 심상정과 동행해 주십시오. 위대한 정치 변화의 주역이 되어 주십시오. 삼십오 년 양당 정치 체제를 마감하고 새로운 다당제 연정을 힘차게 여는 정치교체의 신새벽을 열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심상정 후보의 말씀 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어, 바로 기자분들과 일문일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고요. 소속과 성함 말씀해 주시고 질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연합뉴스 강민경 기자님.
그냥 질문하면 되나요?
네.
후보님, 연합의 강민경입니다. 그 이번 대선에서 사실 그 양강구도의 초박빙 상태가 유지된다는 분석이 나왔는데 지금 어쨌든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까지 되면서 여권 보수, 여권 진보 진영으로 좀 결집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가, 이재명 쪽으로 결집이 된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후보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네.
타개할 방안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 뭐, 그 심상정, 음, 쪽에서, 어, 이재명 후보 쪽으로 더 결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에 큰 당의 편에서, 어, 미래를 도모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은 이미 갈 분들은 다 갔습니다. 이제 심상정을 지키고 있는 분들은, 어, 수많은, 어, 비정규직 또 세입자, 여성 청년들의 삶을 지키는 정당 하나 꼭 필요하다. 이런 마음으로, 어, 저 심상정을 성원하고 계시고 또 삼십오 년 양당 체제를, 에, 끝낼 수 있는 대안으로 정의당이, 에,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힘을 보태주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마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국민들 중에서도, 어, 이제는 양당 체제 끝내야 한다 하는, 어, 뭐 강력한, 어, 그런 의지를 가지신 유권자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런 분들은 이제는, 어, 저 심상정에게, 어, 큰 힘 보태주시면, 어, 이번 대통령 선거가 이제 양당 기득권 정치를 넘어서 다당제 연합 정치로 나가는 새로운 출발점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어, 호소드립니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켜고 네, 말씀 주시죠.
아, 네. 그 오마이뉴스 곽우신 기자입니다. 그 사실 이번 선거 초반부터 김동연 후보나 안철수 후보 쪽하고 심 후보님하고 좀 제삼지대 드라이브를 좀 걸려고 시도를 하셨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그때 회동도 하셨고 사실 그때 나눴던 이야기 중에는 뭐 오늘의 단일화가 예고됐거나 혹은 그에 대한 입장을 나눈 게 있었는지, 뭐 절대 안 하겠다라고 했다거나 아니면은 그 이후로 중간에 뭐 물밑에서라도 삼지대를 위한 접촉 같은 거는 구체적으로 좀 진행이 잘 안 됐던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언론에 그 공개된 거 이외에 다른 어, 그 움직임은 전혀 없었고요. 어, 다만 이제 안철수 후보님을 어, 뵙고 어, 제가 진지하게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는 이제 다당제 연합 정치로 나가야 한다. 그리고 어, 이제 우리가 그렇게 에, 변화를 만들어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나눴고 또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안철수 후보님이 새 정치를 표방하셨지만 사실 그동안의 정치개혁의 뭐 제도 개선이라든지 정치개혁에는 힘을 거의 실지 않으셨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정치개혁에 대한 소신도 밝히시고 또 다당제 연정에 대한 의지도 밝히셨습니다. 어, 저는 뭐 국민의힘하고 통합이 되시더라도 그 소신을 꺾지 않으시기를 기대함, 저 바라겠습니다.
네, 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이티엔 송재인 기자님, 마이크 좀 켜주시겠어요?
와이티엔 후보님, 와이티엔 송재인 기자입니다. 이제 대선 육 일 딱 다가왔고 사전투표부터 시작해 저는 사실 경쟁이 더 치열해질 텐데 남은 유세 전략이나 뭐 일수할 전략 같은 게 좀 있으신가요?
어, 뭐 이번 대통령 선거가 역대 최고 비호감 선거라고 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저는 어, 지지율이나 유불리에 연연하지 않고 어, 대한민국이 나가야 될 길, 그리고 우리 정의당이 서 있어야 될 에, 자리, 이것을 중심으로 그동안에 캠페인을 해왔습니다. 그건 아마 누구보다도 우리 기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대한민국을 어, 구해야 된다는 일념으로 또 정치, 길 잃은 정치의 방향을 잡아야 된다는 일념으로 이번 어, 선거에 임해왔습니다. 어, 국민들도 다 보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어, 저의 이번 선거에 임하는 그런 큰 원칙을 중심에 두면서 또 하나 제가 가졌던 원칙이 청년의 미래를 여는 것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청년 공약뿐만 아니라 저는 제 모든 공약이 청년들에게 희망을 만드는 그런 비전입니다. 그래서 남은 육 일 동안 이번 대선에서 지어진 이름들, 노동, 청년, 그리고 여성을 중심으로 더 긴밀하게 소통하고 또 새로운 정치교체의 위대한 주역이 이공삼공 청년들이 되어주실 것을 호소드릴 예정입니다.
네, 다음 질문 또 받겠습니다. 네, 네. 경향의 탁지영 기자님 먼저 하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아, 네, 후보님 안녕하세요. 저 경향신문의 탁지영이라고 하는데요.
잘 안 들려요. 이걸 누르세요.
아, 그래요? 아, 아, 그 후보님이 득표율을 십 퍼센트로 제시를 하셨는데, 이제 그러려면 아무래도 안철수 후보나 김동연 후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제삼지대의 표를 좀 끌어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좀 어떻게 좀 끌어오실 생각이 있으신지 그 복안이 좀 궁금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대선 캠페인 과정에서 정말 어, 시대정신에 투철하고 또 흔들림 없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시하고 또 정책과 비전을 어, 선도해온 어, 그런 저와 정의당에 대해 국민들의 새로운 기대와 믿음을 어, 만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어, 자신합니다. 그리고 심상정을 찍는 표는 남은 육 일 동안 결정될 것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물론 여론조사를 어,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또 심상정을 찍는 것은 오래된 그, 어, 사표론이라든지 이런, 어, 그 공세에 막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만큼 더 고심하는 한 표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여론조사상으로 나와 있는, 음, 표 이외에도 이른바 샤이 심상정표가 저는 꽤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어, 양당 정치에 에, 신물나하는, 어, 시민들의, 에, 그 하여튼 시민들께서 기꺼이 한 표를 줄 수 있는, 어, 그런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동안에, 에, 새로운 정치 변화에 대한, 어, 저의 의지와 능력을, 어, 국민들께 적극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후 육 일 캠페인은 이공삼공 청년과 함께하는 캠페인, 여성과 노동자와 함께하는 캠페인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뒤에 아까 손 드셨는데 예, 먼저 하시고 나중에 하겠습니다.
두 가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대선이 어쨌든 다당제 정치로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대선 이후에 정의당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또 어떤 기대 가지고 계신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당제 정치라는 것의 구체적인 모양 이런 걸 좀 부탁드리겠고요. 두 번째.
그러니까 지난 총선이 다당제로 전환되는 분기점이 됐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대 양당의 위성정당 폭거로 사실 힘으로 무력화시킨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럴수록에 더 양당제에 대한 어, 피로도가 이제 커지고, 특히 역대 비호감 선거가 된 것이 단지, 단지 후보 개개인의 문제를 넘어서서 양당 체제가 이제 막다른 골목에 왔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국민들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국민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어, 양당 후보가 앞다퉈서 어, 정치개혁의 비전을 제시하고 어, 통합정부를 내걸고 있습니다. 아, 그분들은 어, 뭐 단지 선거용이 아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만은 어, 좀 더 일찍부터 어, 그런 능동적인 혁신과 어, 변화의 열망에 부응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안타까움을 어, 갖고 있습니다. 어, 내가 통합정부 할 테니까 나한테 표 몰아줘, 이렇게 하면 어, 양당 독점 정치만 지속되지 않겠습니까? 어, 정말 다당제가 되려면 양당이 아닌 어, 기득권을 갖지 않은 어, 소수당 심상정에게 표를 모아줘야 다당제가 되고 또 연합정치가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민심은 이제 양당체, 양당 정치 끝내라. 어, 양당도 혁신하고 또 다른 어, 양당이 대변하지 않는 시민들을 골고루 대변하는 다당제로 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어, 지금까지 양당이 완력으로 어, 그 열망을 묵살해 왔기 때문에 이번에 심상정에게 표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심상정에게 주시는 한 표는 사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를 바꾸는 역사적인 한 표가 될 것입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 하나만 더 여쭤보고 그 어쨌든 민주당에서 이재명 후보가 최근 들어서 좀 이제 여성 표심 공략하려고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나 공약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네네.
정의당 입장에서는 어쨌든 여기에 대한 대응을 좀 어떻게 하실 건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까 그 질문하고도 연계돼 있는데, 저는 이제 오늘 그 윤석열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 쪽에 결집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는가 하면, 또 한편 어, 이재명 후보의 당선 가능성에 대한 회의도 또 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이 오늘 단일화가 이후 어, 선거 구도에 에, 복잡한 그런 변수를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에, 이후 어, 예견되는 어, 양당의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시든 어, 한국 정치의 퇴행을 막고 또 국민들이 열망하는 어, 다당제 연정으로 나갈 수 있는 그 힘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것이 남은 육 일 동안 국민들에게 가장 어, 중요한 어떤 선택의 에, 판단 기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어, 양쪽이 더 결집력이 이, 강화되는 만큼 또 그 반대급부로 어, 이 양당 정치를 견제할 수 있는 또 다당제 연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에 대한 기대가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심상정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심상정은 어, 그동안에 여러 부족한 점도 있지만 어, 일관되게 에, 모든 어려움을 겪고 좌절을 디디면서 어, 정치교체의 한 길로 어, 달려왔다는 점은 국민들께서 모두가 인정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질문하셨던 여성 문제 그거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그 대한민국의 여성들은 오랫동안 많은 어, 차별과 혐오와 또, 어, 그 고통을 감수해 오고 있습니다. 몇 마디 말로 어, 그 차별과 혐오의 아픔을 어, 잊지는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제 토론 과정에서 아마 충분히 확인하셨을 겁니다. 아, 저는 대한민국이 모든 후보들이 페미니스트 후보가 되기를 바라고 또 진심으로 성평등 사회로 나가기를 바라고 이번에 그 하나의 전환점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재명 후보가 초창기에 에, 그 이십 대 성별 어, 갈라치기에 약간 편승하다가 다시 이제 입장을 바꿨는데, 에, 뭐 김지은 씨 이 차 가해자들의 문제라든지 또 김혜람 중사의 문제라든지 이런 실천으로 어, 자신의 여성에 대한 어, 그런 의지를 에, 보여주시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여성의 삶이 조금이라도 나아지려면 성폭력 위협으로부터 또 성차별, 어, 임금으로부터 또 유-, 육아 독박으로부터, 어, 여성들이 에, 좀 더, 어, 나아지려면, 어, 심상정의 힘이, 어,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되는 만큼, 어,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 점을 모든 여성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엔 이쪽, 네, 네. 같은 질문인가요? 또 추가 다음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예, 어, 감사합니다. 그 저기 오늘 안철수 후보가 사실은 입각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여지를 열어둔 듯한 발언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 쪽에서도 뭐 통합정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대선 결과와 관계없이 새로 집권하는 쪽에서 어, 정의당의 입각이든 뭐든 어떤 형태로든 공동정부나 통합정부 제안이 들어온다면 어떤 고려를 하고 계실지 좀 궁금합니다.
뭐 그거는 지금 단계에서 뭐 생각해 볼, 보지 않았습니다. 생각할 수도 없고요. <laughs>
다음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추, 추가 질문 없으시면 어, 우리 어, 후보 마무리 발언 듣고 기자회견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하여튼 저희 에, 어려운 선거를 하고 있는데 에, 우리 기자님들께서 정말 성심성의껏, 어, 보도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국민들께서, 어, 이번에 하여튼 육 일 동안 대한민국을 바꾸는, 어, 그런, 어, 육 일을 만들어 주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양, 이번 대선은 그 자체로, 어, 진영 대결이 극단화된, 어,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양쪽에서 상대가 되면 다 나라 망한다, 이런 식으로 공포를 조성하고 협박을 해서, 어, 유권자들 줄 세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는 익히 경험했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어, 양당이 몇 차례 정권 교대가 있었지만 나라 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극단적인 상황에는 국민들이 개입해서 문제 다 해결했지 않습니까? 저는 정권 교체, 정권 재창출, 어, 그거보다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다원적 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이 다원적 민주주의를 희생해도 좋을 만큼 정권 교체나 정권 재창출이 의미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아, 민주주의의 기본은 국민을 골고루 대변하는 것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바로 잡아야 된다. 아, 그래서 어, 이 다원적 민주주의 가치를 가장 중심에 놓는 어, 우리 시민들의 위대한 선택을 어, 기대하겠습니다. 저 심상정 이십 년 동안 어, 정치 교체를 위해서 한 길 걸어온 것처럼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에, 그 믿음을 어, 더욱 확고히 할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 드리고, 어, 저와 정의당이 에, 여러모로 부족한 점에 대해서 어, 그동안의 실망도 하셨겠지만 어, 다시 심기일전해서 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또 수많은 비주류 시민들을 주류로 만드는 그 오로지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정의당에 또 저 심상정에게 좀 힘을 주시면 어, 정치적 신념을 갖고 좋은 정치를 하고자 하는 정치인들이 정의당으로 모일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양당을 대체할 수 있는 어, 대안 세력으로 발돋움할 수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힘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고요.
아까 제가 그 이예람 중사를 김예람으로 말씀했습니다.
예.
그걸 정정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어, 오랜 시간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어, 정의당 심상정 대통령 후보의 특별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